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<laughs> 주피터 표창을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모아왔네요. 와, 일곱 개를 모아왔어요. <laughs> 야, 좀 잠수를 제가 오래 탔죠? <laughs> 음. 자, 뭐 그냥 거두절미하고, 어, 스테이지 가봅시다. 스테이지. 자, 갑시다. 오백이십 스테이지 넘어가나? 어우, 그냥 넘어가네. 야, 자, 오백삼십 스테이지 넘어가나? <laughs> 와, 그냥 넘어가는데? 막 넘어가는데, 이거? 몇 번 안 튕겼는데 막 넘어가네? 어, 넘어갔어! <laughs> 자, 여러분, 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왠지. 이야. 와, 뭐 그냥 쑥쑥 넘어간다, 쑥쑥. 와, 너무 오래 방치했나 보다, 내가. <laughs> 와, 쑥쑥 넘어가네요, 쑥쑥. 야, 쑥쑥 넘어간다, 쑥쑥. 음. 어우, 깨나? <laughs> 야, 깼다. 오, 야, 오백사십 스테이지. 이거 뭐야? <laughs> 와, 저 뭐 탱크인가? <laughs> 아, 근데 여기도 깰 수 있을라나? 여기는 좀 불안하다. 못 깰 것 같다, 오백사십 스테이지는. 그래서 오백오십 스테이지가 없긴 한데, 어, 못 넘어갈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분명히 얘 노란 게 여섯 마리, 일곱 마리 나올 텐데. 어, 아니네? 아, 이거 아니구나. 이 다음 판이구나. 어, 역시 안 되네. 어, <laughs> 여기가 한계네요. 어, 어차피 근데 오백오십 스테이지 가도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어. 드디어 다 모았다. 자, 몬스터를 봅시다. 어, 아니네? 잠깐만. 오십오. 잠깐만. 오백오십 스테이지가 있구나. <laughs> 있네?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? 야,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
야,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야, 이거 일곱 개로도 부족해? <laughs> 이게? 야, 도대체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야, 그러면? 일곱 개로도 부족하네요. 분신이 좀 잘 터지면 되려나? 애매하다. 하, 주피터 표창 하나 정도만 더 있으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. 자, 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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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가능했군요. 얘 피가, 어, 씨, 반피 이상 남았네. <laughs> 어, 못 가네, 못 가. 어. 못 가요, 못 가. 아, 못 가요, 못 가. 야, 못 가네, 못 가, 이걸로. 자, 이제 뭐 마지막으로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, 어, 허수아비 가봅시다. 허, 허수아비. 허수아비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자, 일곱 개가 데미지가 <clears throat> 이조, 삼조, 삼조 천육백억. 삼조네요, 삼조. 야, 나머지 거가 천억 정도? 이천억? 삼조 삼천억이네요. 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